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. 시골 은행의 창구의 모습입니다. 아침에 어떤 할머니 한 분이랑 은행 여직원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습니다. 여직원이 할매 비밀번호, 비밀번호가 뭐라요? 아마 경상도일 것 같습니다. 할머니 작은 목소리로 비둘기 비둘기. 황당한 은행 여직원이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. 할매요, 비밀번호 말씀 안 하시면 돈 못 찾는다 아인겨. 비밀번호 퍼딱 말하셔. 그러자 살짝 입을 다시 가리신 할머니 한 번 더 비둘기 비둘기. 인내 끝에 여직원 화가 나서 할매요, 저 바빠요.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와 이라는겨. 퍼떡 비밀번호 대이소. 그제야 할머니 비밀번호를 말하는데 온 은행이 웃음바다가 되었다 그럽니다. 비밀번호를 말하는 할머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젊은 사람이 눈치도 없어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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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구구. <laughs> 여러분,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정말 웃음을 잃어버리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. 대한민국의, 아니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보면 정말 웃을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스스로 웃음거리를 찾아서 웃어주시고 이 대한민국이 정말 바르고 정직하고 어, 그리고 정의가 있고 공의가 있는 사회가 가도록 여러분이 정말 먼저 앞서서 남보다 앞서서 어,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좀 웃자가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내용은 실화라 그럽니다. 실화. 여러분, 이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티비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서 좋은 방송 만드는데 함께 했으면 합니다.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